오늘은 뭐하지? 롤이나 할까? 아, 근데 이 손목이 좀 안 좋은데, 아, 이것도 게임을 안 할 수도 없고 방송인데 롤 좀 할까? 그래서 나랑 롤 할 사람이 누구야? 아무도 없어? 어비스 울프! 느루미님 롤 할래? 나랑? <laughs> 네, 팔로즈님 와요. 팔로즈님 어디 있노? 아, 우리 잘하는 사람 한 명 잡아오자. 갑자기 어떻게 합방이 돼버렸네? 나 스트리머들만 다 잡아왔잖아.
레벨 완전
닉네임이 조금 이상할 뿐이지.
닉네임 좀 많이 이상하더라고요.
언니.
내 밑에서 울어봐가 뭐예요?
에이.
누가 푸잉님 밑에서 울어? 키도 작은데.
나랑 몇 센치 차이 나고 울프둥이님 지금.
지금 키로 뭐라 하시는 거예요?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
아, 아니 느루미님, 아,
아니 울프둥이님.
와.
웃겨 가끔 진짜.
본?
울프둥이 나랑 키 4cm 차이 나거든요.
울,
4cm 주제에 내가 힐 신으면은 키 나보다 내가 더 클 수 있어.
울프님, 울프님 키 몇이에요? 딱대.
안 돼요. 방송에서 말하면 안 돼. 방송에서 말하면 안 돼.
저, 캔디로 살짝만 써줘요. <laughs>
적어도 돼요? 울프님?
아, 진짜 내 키를 왜 다 알고 싶어해. <laughs>
일단은 제 키는 이 정도. 아, 오케이.
거기서 그 이제 점까지 올리면 이거예요. 밑에 점을 올리면 이거예요. 반올림 해버리면은
아, 점? 에이, 반올림 하면 안 되죠. 에이, 그렇게 크지도 않구만. 어? 그렇게 많이 크지도 않구만.
맞아, 맞아. 얼마나 크다고. 나랑 그래봤자 한 3, 4cm 차이 나면서 진짜.
음,
팔로즈님 도와줘요. <laughs> 팔로즈님 도와줘.
님 부모님 그러면 그 저한테도 개인 디코를 한번 보내봐요. 저도 한번 보고 좀 궁금해요.
아니 팔로즈님 키 몇인데요? 얘기해봐요.
그 키가 중요할까요? 사람이?
아, 오늘 푸앵님 애교했어요? 좀 더 보러 가야겠네.
귀엽겠다.
또 바보 같은 짓 하다가 애교했겠지. 아유.
팔로우 공략 걸었다가. <laughs> 아, 방금 웃으면 조금 바보 같긴 했다.
아, 지금 말하는 것도 바보 같아.
와, 울프님 인그살이라고 <laughs> 들어보셨나 몰라.
아이.
울프님 인그살 알아요? 인그살?
아, 몰라요, 몰라요. 내가 그런 걸 어떻게 알아요?
몰라요?
네네.
되게 저희 방송에서 나름 유명한 말이긴 한데 인그살이라고 인생 그렇게 살지 말라는.
네. 어비스 울프!
사이좋게 지내는
전 가만히 있어.
어! 안 돼! 우리 정글 뭐하냐!
갈게요. 잠시만요. 야, 저거는 안 되겠다 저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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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
아이고. 우리 언니 잘한다.
넌 죽었다, 이 문도 녀석아.
우리 언니 잘한다.
아, 왜 저걸 계속 봐.
아, 안 돼! 팔로즌님,
언니 잘한다.
예.
잘한다.
문도가 저 괴롭혀요. 트런들이라.
아. 기다리세요. 갑니다 지금. 아 근데 그쪽은 지금 영양가가 없는 것 같아요.
어비스 울프!
아, 너무 바보 같아.
아유, 봐봐. 아니야, 괜찮아요. 맞을 수도 있지 뭘 그래요.
맞아, 바보는 따로 있는데 뭘, 아.
뭐라고? 뭐라고 했냐? 야, 나와봐. <laughs>
이거 오면 잡는데!
갈게요. 가고 있어요. 어?
조심해요.
아!
아, 진짜 킹받네.
아 근데 울프님이랑 그 푸앵님이랑 아신지 꽤 되셨나봐요.
아니요, 3일 됐어요.
3일이요.
바보 푸앵이 방에서 넘어온 분들, 예. 똑똑한 제 방송에 오시죠, 빨리.
하, 참나 어이가 없어서. 여기방에 똑똑했으면, 어? 완전 세상이 뒤집어졌을 거다.
가보죠.
이거 돼?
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? 지금 트런들 아래 있고 나쁘지 않은데? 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요.
아, 나,
아, 내 거!
예.
내 킬! <laughs> 안 돼.
아.
야, 저리 가!
와, 망했다. 문도가 저래 컸는데?
스.
와 스왑했네.
르블랑한테 갈게요.
우리 스왑했는데? 가는 중.
아, 저.
와, 가는 중? 가는 중? 가고 있어요?
그 뭐지? 공학 이게
이걸 놀려야 되지 않을...
저 잡을 형님들 요거 좀 그렇지.
진짜.
이거 못 지나가는데? 됐다. 잡았다.
르블랑, 우와, 르블랑 짱 미쳤나.
아,
갔다 올게요.
음.
오. 다 고속도로다. 아이고.
아, 어. 아이고.
자, 조금 더 가요.
마오카이님, 울프님,
울프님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오, 역으로?
파이팅!
역으로 이걸? 이즈리얼. 미쳤어? 와, 잠깐만, 이걸 다 온다고. 형님 빼세요, 형님 빼세요, 형님 빼세요.
살 수 있어요, 그거?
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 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 합류했어요.
어?
그렇지.
대단해, 대단해. 근데 저희
달려, 달려. 벨코즈가 있어. 벨코즈가 있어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여보, 오세요, 오세요. 그렇지, 그렇지. 와, 미쳤어. 예술이다, 이거. 오케이.
야! <laughs>
오케이. 욕 먹읍시다.
아우.
히히.
나 한 것도 없는데. <laughs> 나는 마지막에 한 게 끝인데 끝이야?
<laughs>
아, 저희 다 잘했어요. 와, 이거는 모두가 함께 했기 때문에 이긴 겁니다, 이거.
마지막에 궁 다 잘 들어갔다. 미포궁이랑 다 5인궁이었다.
와, 나이스, 나이스.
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?